타임아웃 사용하는 김동영.
자, 지금 앞돌리기로 공략을 이제 예민한 선택을 했습니다.
어.
오, 뱅크샷?
뱅크샷이었나요?
와, 네.
<laughs> 와, 엄청난 네.
지금 지나가고 나서 보니까 뱅크샷 시도를 했네요.
<laughs> 아, 그렇군요.
네.
아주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김동영 선수.
전혀 지금 코너 쪽이 안 보이는, 네.
네.
아, 충분히 보였고.
어, 네.
와, 이 공을 또 밀어서 득점이 되는.
<laughs> 점수가 이제 필요하죠.
아, 쓰리뱅크 오늘 그렇죠. 밀고 들어가면서 득점이 또 여러 차례 있었는데.
다시 한번 이런 득점을 잘 만들고 있는 김동영.
자, 와, 네.
와, 어, 공타가 길어졌었는데 뱅크샷 득점으로 달아나고 있습니다. 저, 이 쓰리뱅크 또 한 번 성공하네요.
아, 김동영 선수만의 또 지금 이 시스템 공략법이 네, 있네요.
네. 음. <laughs> 네, 위마즈도 큐로 박수를 보냈죠.
그렇습니다.